안녕하세요. 잠실 대성리센츠의 대성입니다. 구월 오일 기준 팔월 잠실 리센츠 월세 실거래가 정보를 안내해드립니다. 팔월 잠실 리센츠 아파트 월세 거래 역시 거래 건수가 감소하였습니다. 전월 대비 월세 거래는 감소하였지만 전용 면적 팔십사 점 구구 제곱미터 서른세 평의 월세 보증금은 십일억 원으로 최고가를 기록하였으며 전용 면적 백이십사 점 이 제곱미터 마흔여덟 평의 월세 거래가 일곱 건으로 이중 갱신 계약이 여섯 건으로 갱신 계약 비중이 증가하였습니다. 잠실 대성리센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매달 업데이트되는 잠실 리센츠 아파트 실거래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팔월 잠실 리센츠 아파트 전용 면적 이십칠 점 육팔 제곱미터 열두 평의 월세 거래는 다섯 건이었습니다. 다섯 건의 거래 중 거래가 많은 순으로 신규 거래는 세 건, 갱신 거래는 두 건이었습니다. 월세 보증 금액은 최저 오천만 원에서 최고 삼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거래되었으며 월세 금액은 최저 십육만 원에서 최고 이백이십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팔월 잠실 리센츠 아파트 전용 면적 오십구 점 구구 제곱미터 스물네 평의 월세 거래는 두 건으로 신규와 갱신 각각 한 건씩 거래되었습니다. 월세 보증 금액은 최저 사억 일천만 원에서 최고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월세 금액은 최저 이백만 원에서 최고 이백삼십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팔월 잠실 리센츠 아파트 전용 면적 팔십사 점 구구 제곱미터 서른세 평의 월세 거래는 열여덟 건으로 열여덟 건의 거래 중 거래가 많은 순으로 갱신 거래가 아홉 건, 신규 거래가 여덟 건, 재연장은 한 건이었습니다. 월세 보증 금액은 최저 일억 원에서 최고 십일억 원까지 거래되었으며 월세 금액은 최저 사십만 원에서 최고 삼백칠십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팔월 잠실 리센츠 아파트 전용 면적 백이십사 점 이 제곱미터 마흔여덟 평의 월세 거래는 일곱 건이었으며 일곱 건의 거래 중 거래가 많은 순으로 갱신 거래가 여섯 건, 신규 거래는 한 건이었습니다. 월세 보증 금액은 최저 일억 원에서 최고 십육억 이천만 원까지 거래되었으며 월세 금액은 최저 오십만 원에서 최고 오백오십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잠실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급매, 매매, 전세, 월세 문의는 잠실 대성 리센츠에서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잠실 아파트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잠실 대성 리센츠 문의 전화 공이 사이이 일일오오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